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네 시 구 분을 지나고 있네요. 오늘도 변함없이 주요 뉴스, 시황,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 좀 살펴보고요. 섹터 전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 좀 볼까요? 뉴욕 증시가 일조 달러 투자 법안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물론 하원은 남아있긴 하지만은, 어, 무난히 통과할 거라고 예상들을 하긴 하네요. 그래서 다우가 일조 투자 달러, 일조 달러 투자 법안은 대부분 이제 인프라 투자가 있으니까 다우에 좋은 영향을 미쳤죠. 그래서 다우하고 에스앤피 최고치 마감했고요. 나스닥은 조금 주춤했습니다. 요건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우리나라 요게 문제네요. 예. 오늘이 사상 첫 이천 명대 예, 확진자 수가 나올 것 같아요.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면, 아, 이것 때문에 아닐까 싶어요. 요건 이렇게 간단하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은 시장, 시장 종합 상황 좀 볼까요? 시장 종합 상황 보시기 전에 오늘은 코스피는 상승 종목이 한 개 빠지는 삼백 개였는데 하락 종목은 오백육십삼 개, 거의 두 배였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 종목이 삼백팔십구 개, 사백 개 조금 안 되고 하락 종목은 구백오십 개 넘었습니다. 두 배가 넘었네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굉장히 터프한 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개인들이 무려 일조 칠천억 원을 거래소에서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 역시 사백억 매수를 했습니다. 외인들은 거래소를 갖다 일조 육천억치 예, 매도를 쳤습니다. 그렇죠? 그게 그도도 그럴 것이 제가 며칠 전에 분석을 해드렸지만 콜옵션과 풀옵션 비율을 보시면 선물도 지금 마이너스를 밀고 있는데다가 콜옵션에 상방으로 베팅한 건 예, 요 정도밖에 안 되지만 풀옵션 한 다섯 배 정도 하방으로 베팅한 게 크니까 아무래도 밀지 않을까 싶었는데 확실히 밀어버렸네요. 그 대신에 고객 예탁금이 증가를 해서 다시 예, <laughs> 엄청나게 또 늘어났고요. 이 자금들이 오늘 예, 거래소와 코스닥을 또 받쳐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외인들이 아무리 밀더라도 뭐 계속 우리나라는 지금 코로나 그 전부터 계속 팔고 있죠. 그렇더라도 이 통화 개미 운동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뭐 크게 밀리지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오늘은 좀 터프한 장이었습니다. 염려되는 건 이거죠. 무조건. 예. 지금 환율이 또 천백오십 원을 툭 점프를 해서 천백오십육 원 사십 전에 끝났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또 경계상황, 옐로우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계해야 될 상황입니다. 저는 계속 삼십 퍼센트 현금 비중을 유지하고 있으면서 네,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 처음에 씨제이씨지부터 볼까요? 찐 바닥이다. 네, 찐 바닥으로 지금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에이티피 상승이 긍정적이라고 보면서 목표 주가 좀 올렸거든요. 오늘도 많이 빠졌지만 씨제이씨지브이는 예, 조금 올랐습니다. 괜찮았고요. 케이티가 오늘 선방을 했습니다. 이, 이 분기 리뷰를 해보면요. 유선전화 부문에서 나타난 긍정적인 신호, 연결 영업이익이 사천칠백오십팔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상회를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케이티는 오늘 긍정적인 신호가 보였고요. 오늘 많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케이티는 매우 좋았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오늘 실적 좋았죠. 실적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강원랜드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 덕산네오룩스도 매우 좋았고요. 덕산네오룩스도 좋은데 이거는 이제 과열권에 진입했기 때문에 기보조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확실한 프리미엄주다. 오엘이디 대형화가 물론 나비 효과. 계속 저는 좋으리라고 봅니다. 신규 진입은 조금 어렵다고 봐야집니다. 지금 워낙에 과열권이라서요. 그렇지만 기보유자분들은 꽉 쥐고 계셔야 되겠죠. 오늘은 제가 덴티움하고 덴티움과 관련된 또 덴탈 또 엑스레이 종목도 좀 분석 좀 해볼게요. 덴티움 역시나 전 세계 치과 기업 중 가장 싸다. 요건 조금 제가 의문을 제기합니다. 다른 또 싼 종목이 있어요. 어찌, 어찌 됐던 예, 덴티움은 좋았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가파른 수익성 개선, 형만한 아우 있더라. 신흥 시장에서의 견고한 입지로 호실적을 달성했다고 하면서 목표 주가가 대부분 십만 원을 넘겼습니다. 십만 원 가까이 되네요. 스카이라이프도 괜찮았고요. 신한지주 좋았고요. 이녹스첨단소재, 또 제이시스 메디칼, 카카오, 카페이십사, 한솔케미칼은 예, 우려를 잠재우는 그런 실리콘 음극재 시설 투자 공시도 났는데 시초가보다 좀 밀려서 끝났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조정받고 있고요. 휴젤까지도 이렇게 해서 조정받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덴티움과 또 덴티움 같은 섹터에 있는 종목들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특징 섹터, 덴탈, 엑스레이 섹터 좀 보겠습니다. 각각 종목 살펴보는 것보다 이렇게 전체로 통으로도 한 번씩 봐야 되겠죠. 오스템 임플란트가 예, top pick입니다. 누가 봐도 top pick입니다. 대장주입니다. 오스템 임플란트 계속 중국 쪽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덴티움이 오늘 음, 보고서도 나왔지만 실적도 좋았습니다. 다음으로는 바텍도 오늘 십이 퍼센트나 올랐는데요. 매우 좋았죠. 뷰웍스는 이미 많이 올랐다고 오늘 살짝 조정받고 있습니다. 이미 많이 올랐었습니다. 그리고 디오, 덴티스, 레이, 나이벡 순으로 제가 이렇게 제 나름대로 순서를 뽑아봤고요. 모두가 오늘 프로그램들이 매, 매우 많이 들어왔습니다. 바텍 같은 경우는 조금 팔았네요. 그렇더라도 네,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도 순매수 많이 했고, 기관 순매수 중에서는 덴티움만 오늘 기간이 한 삼십삼억 정도 들어오고 나머지는 다 좀 뺐습니다. 레이도 한 육억 정도 들어왔네요. 외국인들이 지금 특히나 이 덴탈 엑스레이 쪽을 사랑을 하네요. 예, 특히나 덴탈 엑스레이 쪽은 모두 실적이 잘 나오고 있어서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저는 이렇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임플란트와 엑스레이의 한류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그래서 일 등은 무조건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그러나 지금 많이 높아요. 그리고 덴티움이라든가 바텍 같은 경우는 오늘 이렇게 많이 떴으니까 이걸 갖다 지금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당연히 눌림 줄 때 들어가야 되겠고요. 비옥스는 지금 눌림을 주고 있습니다. 미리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공략해 볼 만한 종목들은 얘네들이 눌림을 주지 않는다면 디오부터 나이베까지가 살짝 눌림을 지금 주고 있거든요. 아니면 좀 아직 출발 안 했거나 슬슬 출발하려고 하는 종목들이니까 요 종목도 위주로 제가 오늘 한번 가격 차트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특히나 덴티스 같은 경우는 예, 지금 보시면 forward 어, 이피에스와 per 대비해서 제일 쌉니다. 어, 그래서 덴티스 같은 경우는 뭐 가치 투자자분들이 좀 투자해도 될 만한 종목으로 보입니다. 네, 섹터 전체가 많기 때문에 valuation을 다 낼 수는 없고요. 그냥 제가 워낙에 실적들이 좋은 회사고 앞으로도 좋을 거기 때문에 기술적인 분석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장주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오스템 임플란트는요, 혹시 조정을 준다면 지금은 여기 괜히 따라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릴 수도 있어요. 조정은 언제든지 줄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오스템 임플란트는 나중에라도 조정을 준다면 이십 선 공략하시면 됩니다. 이십 선에는 분명히 공략을 해도 좋은 회사입니다. 덴티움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십일 퍼센트로 마감을 했거든요. 내일 그러면 요 몸통 사이, 앞으로 흐름이 요 몸통 사이에서 주가가 형성되다가 다시 위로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음, 급하게 너무 들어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아래에서 이 정도에서 이 정도부터 공략해 볼 만 하겠고요. 바텍 같은 경우는 오늘 대박으로 터졌습니다. 그죠? 거래량이 대박으로 터졌는데 얘는 안정적으로 또 얘 아니면 안, 잡, 안 잡으면 그만입니다. 사만 원부터가 매수 맥점으로 보입니다. 혹시 조정을 준다면 사만 안 오면 안 사면 됩니다. 다른 종목들은 매일 나오고 있어요. 굳이 위에서 따라잡다가는 예, 봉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비옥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많이 혼자서 올랐다가 조정받고 있거든요. 얘는 오일선부터 여기까지 공략이 되겠죠. 사이에도 사만 천 원 정도까지 눌림을 준다면 매우 좋은데 거기까지는 뭐 눌림을 안 줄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급등주를 좀 잘 하시고 또 장중 대응이 빠르신 분들은 오일선부터 요 사이까지 공략이 되겠죠. 이런 것들은 추천을 안 드리고요. 저는 이제 안전하게 만약에 하신다면 저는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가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은 이제 잘 건드리질 않습니다. 근데 신규 진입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오스템 임플란트, 덴티움, 바텍, 비옥스는 이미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매수 타점이 안 나와요. 안 나오고 기보유자 영역이고요. 디오부터 보시자면 디오는 지금부터 괜찮습니다. 디오부터 덴티스, 그 다음에 레이, 그 다음에 나이벡 같은 경우는 모두 첫 번째는 오일선 공략과 나이벡은 조금 지금 역배열이긴 하지만요. 레이라든가 덴티스라든가 디오 다 비스무리합니다. 먼저 디오만 보시면요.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오일선, 이십일선 지금 거의 붙어있죠? 이런 종목들은 일단 앞으로도 계속 실적이 잘 나올 종목들이기 때문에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 예, 여기서 공략을 하면 되고요. 덴티스 아까 말씀드렸지만 덴티스도 오늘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얘는 이제 여기서부터 만 삼천, 만 사천 원 깨지면 거기서부터 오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잡아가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덴티스가 지금 예, forward 피이가 제일 싸요. 어, forward 피이를 보시면 이십일 년 기준으로는 십삼 배고요. 이십이 년 기준으로는, 내년 기준으로는 딱 열 배예요. 다른 거 열 배 되는 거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스템 임플란트가 지금 이십이 년 forward PER 기준입니다. 이십이 년 forward 피이로 십오 점 사구 배, 덴티움이 십오 점 사삼 배, 그리고 바텍이 십 점 칠이 배 받습니다. 그리고 시-, 뷰웍스가 십삼 점 이육 배, 디오가 십육 점 삼오 배, 그리고 덴티스가 십 점 공사 배, 네, 레이가 십육 점 사오 배, 나이벡은 실적이 계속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PER라는 개념이 없고요. 얘는 제일 조심해야 되겠죠. 사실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어, 제가 덴탈 엑스레이 쪽에 넣어놨긴 하나 넣어놨는데 단타 정도지 얘를 갖다가 장기로 볼 건 아닙니다. 시장에서 대장주, 대장주, 주도주, 주도주, 주도 섹터 이렇게 말한 이유가 다 있거든요. 예, 주도 섹터의 주도주는 무조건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근데 요걸 공략하기가 조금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어, 예, 디오도 있고 덴티스도 있고 레이도 있고, 아, 다이백은 제외하겠습니다. 워낙에 실적이 잘 안 나오니까요. 하지만 덴티움과 바텍, 뷰웍스까지도 계속 눌림을 준다면 잡아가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번 덴탈과 엑스레이 섹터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요즘 장이 터프하죠. 골프 치다 보면 터프한 홀이 있고 터프하지 않은 홀이 있고 핸디캡 따라 다르잖아요. 지금 굉장히 터프한 홀입니다. 지금은 예, 이런 상황에서 돈 벌기보다는 예, 보기로라도 막으면, <laughs> 골프로 다시 한번 보기로라도 막으면 굉장히 성공하는 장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어, 상대적으로 저 종목들은 되게 많이 가는데 내 종목은 안 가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차피 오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까도 보셨다시피 보통 종목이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두세 배 많았습니다. 하락 종목이 많은 장에서 내 종목이 재수좋게 상승 종목이만 껴있을 수는 없잖아요. 마음 느긋하게 가지시고, 제가 볼 때는 큰 조정은 없더라도 조정은 좀 조금씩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럴 때마다 현금 비중, 저는 기준으로 항상 삼십 퍼센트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 기준으로 떨어지면은 삼십 퍼센트 살 수 있어서 좋고, 안 떨어지면 주식 칠십 퍼센트가 올라가니까 좋고, 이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돈 많이 많이 찍어내시고요. 오늘도 떠든 사람은 돈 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